자, A자로 천천히. 그렇지, 잘하고 있어. 턴하는 거 조금씩 조금씩 한번 연습해봐. 왼쪽 오른쪽 살살살살 익혀. 잘하고 있어. 효주 조금 일어나고, 조금 조금 일어나, 좀 일어나. 영주야, 허리 펴고, 허리 펴. 그렇지. 잘하고 있어, 효주. 조금 펴도 돼, 허리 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허리 펴고, 천천히, 허리 펴고. 잘 타고 있어. 천천히 허리 펴고. 이영주?
네.
잘 타고 있어. 자, 천천히, 천천히. 턴, 턴, 턴. 그렇지, 턴. 잘한다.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이거 잘했어, 아주. 아주 잘했어. 천천히 가. 너무 빠르면은 곧바로 내려가지 말고 대각선으로 가. 대각선으로 턴하면서. 효주 얼굴 봐봐. 아이. 다시 봐봐. 아이. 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속도 익혀, 몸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앞에 보고.
11자, 11자, 11자. A 말고 11자.